요즘 친구들과의 모임에 참석하면 주식과 투자로 대화 주제가 바뀌면서 이제 주식을 하지 않으면 대화에 낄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열기입니다. 하지만 주식 초보인 저에게는 주식이란 어렵고도 다가가기 힘든 존재. 그래서 주식 코칭 매니저 레드에셋과 함께 주식을 시작해봤습니다. 레드에셋은 저처럼 주식은 시작했는데 매도 매수 타이밍도 모르고 차트를 볼 줄도 모르고 손실만 계속 발생하는 주린이들을 위해 무료 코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레드에셋의 코칭 서비스. 10년 이상의 실전 투자 경험을 가진 투자 자문사, 증권 전문가 등 주식 고수 7인의 멘토링을 통해 투자 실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. 레드에셋이 다년간 보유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 수익률 관리와 포트폴리오 비교를 적시에 확인해 투자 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관심 종목 상담 서비스. 레드에셋의 알고리즘을 통해 산출된 종목 중 종합 점수가 높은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수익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스톡론 저금리 확인 서비스. 최저금리 보장제를 통한 업계 최저금리 제공, 간편 주식담보대출을 통해 빠른 자금 확보와 목표 시드머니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차트 분석 서비스. 주식에서는 차트가 정말 중요한데 분석하기 참 힘들죠. 차트를 볼 때 중요한 RSI 지표를 이용해 고점, 저점 매매 타이밍 잡는 법과 데이터를 통해 확률이 높은 패턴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종목 추천 서비스. 레드에셋의 주식 고수와 AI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종목을 추천받을 수 있어 주식 초보들의 진입 장벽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. 레드에셋과 시작한다면 주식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나도 이제 친구들과의 주식 대화에서 중심이 되어봅시다.